시청자 여러분, 또 호빵이 아빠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어제 저녁에는 어디서 잤냐라면은 뒤뜰에서 내가 비가 셀까봐 막 비닐을 씌우고 뭐 하고 또 그랬었는데, 오늘은 이쪽으로 옮겨서 아침에 캔만 원장님이 그러더라고. 거기다 약을 타서 주라고 해가지고 약을 먹이고 이제 그 다음 우리 오리오리들이 와버리네 여기. 야, 여기 저 같이 이렇게 얘들이 병문안 오라고 이제 내가 부르려고 했더만은, 에? 그걸 갖다가 응? 오라고 이제 오리 새끼들 이렇게 놔둬봤습니다. 그러면은 너도 이제 응? 할머니도 먹어야 되는 거예요. 응? 자, 할머니 것을 살짝 밀어 넣어 보겠습니다. 자, 할머니도 이제 아침을 줘봅니다. 우리 호빵 가족들은 다 줬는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할머니보다도 더 높은 게 뭡니까? 진조 할머니 찐빵이에요. 그런데 너희들이 병문안을 오라고 그랬는데 그냥 거기서 같이 이제 먹이려고 그랬으나, 아이고 할머니가 잘 먹습니다. 이렇게 아침을. 거기다가 아침에는 아까도 얘기하다시피 캔에다가 약을 타가지고 약을 먹이고, 이제는 사료하고 또 캔하고 약간 섞어줬어요. 또 얘들은 또 이렇게 보내오신 그 사료하고 또 이제 기존에 5대1로 4대1이나 될까요? 아무튼 얘들이 너무나도 잘 먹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은 오순이 오돌이는 밖에서 야생 벌레나 개구리들, 개구리가 아니라 올챙이들 잡아먹기 때문에 이렇게 오늘 아침에는 우리 다행히 좀 나은 것 같지 않습니까? 우리 찐빵이 할머니 이렇게 식사하는데 너희들은 정신없이, 응? 이제 좀 컸으면은 너희들도, 응? 이제 훈련해야 내 목소리 듣고 내가 좀 이따가 오리오리오리 이렇게 부르려고 했는데 미리 와버린 거예요. 내 목소리 듣고. 그래서 찐빵 할머니 이렇게 이제 야금야금 먹습니다. 그 옆에 이제 물도 이렇게 떠다 놓고, 이제 너무 그릇이 적은 거 아닙니다. 그 공간에 딱 맞는 것을 또 내가 샀어요. 그리고 좀 큰 것이 있었는데 얘들이 이제 이렇게.
이제 물 한 모금 먹고 사료 한 번 먹고 얘들이 정신이 없습니다. 뭔 얘기를 해도 얘들이 이제 하늘을 한번 쳐다보고, 응? 어느 게 대장인지 어느 게 월인지 화인지 수인지 목인지 금인지 토인지, 응? 월, 화, 수, 금, 토 이렇게 해서 6마리가 이렇게 이제 같이 먹고 있습니다. 아무튼 우리 아이고 잘 먹어서 내가 너무 고맙습니다, 우리. 그래서 너무나도 이렇게 자 웬만하면 이제 며칠 이렇게 케어하면은 어제 있잖아요. 얘를 뭘 먹이려다가 내가 또 발톱에 찐빵이 발톱에 한번 긁혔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른손을 좀 내가 약간 긁혀가지고 마데카솔 발랐더만 이제 좀 낫겠죠. 아무튼 오늘 아침 우리 꼬물이 새끼들 하고 이렇게 이제 적응을 하게 되면은 이제 같은 가족 한 식구가 되는 게 아니겠습니까? 나중에 어떻게 될란지 모르지만은, 그래서 얘들이 다 먹고 나면은 우리 또 이제 전빵이, 설빵이, 호빵 가족들을 그냥 불러봐야 되겠죠. 그 애들은 아침을 내가 미리 줘버렸습니다. 왜냐하면 미리 줘야, 어? 아이고 배가 부른가 이 애들도 한 마리만 먹고 있어요. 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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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 먹으세요. 깔끔하니 먹어야지. 또 내가 양을 알죠. 이러다가 좀 있으면은 또 똥 몇 번 싸면은 또 울고 막 그래요. 뭘 달라고. 그래서 우리 찐빵이가 자, 두 톨 남았습니다. 전번에는 이렇게 남겨놨다가 전빵이 주고 그러는데, 아니, 설빵이. 물 먹으세요. 물 먹으세요. 저 입 있는 데가 헐었어요. 이제 이렇게 자세히 이제 놔놓고 보니까. 그래서 맛있어요. 당분간 거기서 있어야 돼요. 그리고 거기다 소대변 봐야 돼요. 응? 공간이 내가 이것을 좀 큰 것을 산다고 샀는데, 왜냐라면 생각을 내가 했어요. 두 개 살 필요가 없잖아요. 이게 철로 돼 가지고 무거워요. 그래서 반 조각 있는 게 있는데, 그것은 이양 내가 이렇게 격리시킬 정도로 지가 아이고 발로 당겨 가지고 한 톨도 안 남기고 먹어버립니다. 그 전에 전빵이 설빵이 것은 이렇게 남기고 그랬는데, 아이고 이제 입맛이 돌아온 것 같아요. 하루 만에. 너무나도 그래도 아직은 고개를 까웃까웃한 것뿐이 손으로 딱 당겨 가지고 깔끔하게 먹어버렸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도 깔끔하게 먹어요. 응?
얼굴이 조금 이제 너 나아졌죠. 그래서 며칠만 있으면은 네가 이제 돌아다니든 어쩌든 그 다음 이제 내일 생각을 할 필요가 없어요. 오늘만 생각하면 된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여기가 이제 난로 옆에 이렇게 대문 앞에 있는데, 예, 천장이 이렇게 비가 안 새게끔 처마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비가 오게 되면은 여기다가 이제 시원해요. 응달이 어느 정도 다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아이고, 우리 설빵이 전빵이는 또 어쩐다고 저렇게 난리가 피우는지. 예, 여러분들 이렇게 이제 여기서 같이 이제, 응? 항상 며칠 전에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고양이하고 조심해야 된다라고. 물론 조심을 해야 되겠죠. 아무튼 얘들이 크고 그러면은 저그들도 이제 한 가족으로 생각하면은 왔다 갔다 하면서 평화롭게 놀면은 얼마나 좋으련만, 우리 전빵이 설빵이 때문에 찐빵이가 쫓겨나 가지고 나름대로 추운 데서 자고 그러다 보니까 그러한 변명이 생겨가지고 고생을 했다라는 얘기죠. 그것도 운명이에요. 어? 사람도 다 아파가면서 병원에 왔다 갔다 하는 건데, 찐빵이 너도 아무 소리 말고 이제 목소리가 조금 얌전해졌습니다. 어제 같으면 막 내놓으세요, 나가게 해주세요 막 그랬는데, 이 정도로 해서 영상을 오늘 아침 너무나도 얘들이 귀엽지 않습니까? 이렇게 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물을 많이 먹으세요. 오리들은 물을 많이 먹고 많이 컸지 않습니까? 시청자 여러분, 컸는지 안 컸는지는 나는 잘 모르겠지만은 시청자들이 보면은 하나가 애서워지면은 나머지 5마리는 비슷비슷해요. 그래서 애서운 애를 이제 저희를 월화수목금토 토로 해야 되겠어요. 제일 적은 거리. 그 다음에 월을 누구를 했냐라면은 시청자 여러분, 부리가 저렇게 약간 반조각이 누런 게 월로 하면은 나머지 4마리는 이제 또 이제 제가 좀 커가는 과정을 보면서 화, 수, 목은 어느 걸 누구를 해야 될 건지, 화, 수, 목 이렇게 4마리는 시청자 여러분들이 알아보기 좋게, 응? 부리가 반조각이 누런 게, 응? 저것도 표현하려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리고 제일 저 끝에 적은 애가 토, 이렇게 해서 이름을 이제 차근차근 지어 가지고 얘들을 나중에 부르는 그런 때가 돌아올지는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시청자 여러분, 항상 우리 호빵 가족들, 우리 찐빵이, 우리 새끼 6마리 이렇게 같이 오늘은 영상을 담아봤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렇게 영상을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얌전히 앉아 있으세요. 옳지.